디젤 레일카 데이지에게 시골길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데이지는 소들을 무서워했죠. 그리고 아주 게으르고 고집이 셌어요. 어느 날 역으로 들어오던 토비는 화물차를 밀고 있는 퍼시를 만났어요. 안녕 퍼시. 데이지가 우유 화물차를 또 두고 갔구나. 내가 저 우유 화물차를 끌어가야겠다. 나도 역 밖으로 나가서 일하고 싶은데. 그럼 네가 내 화물차를 끌래? 난 우유 화물차를 끌게. 기관사와 역장님도 그러라고 하셨어요. 채석장에 처음 가본 퍼시는 화물차들에게 서두르라고 다그쳤어요. 그러자 화물차들은 투덜거렸죠. 여긴 토비가 일하는 데야. 퍼시가 우리한테 이러쿵저러쿵 잔소리할 권리는 없어. 화물차들은 서로 속삭였어요. 퍼시를 혼내주자. 퍼시를 혼내주자. 퍼시가 장난칠 생각 말고 서두르라고 했지만 화물차들은 장난을 치기로 했죠. 하지만 조용히 일을 꾸며서 퍼시는 전혀 몰랐어요. 갑자기 게시판이 나타났어요. 모든 열차는 멈춰서 브레이크를 조일 것. 삐삐삐! 퍼시가 브레이크를 조여달라고 기적으로 울렸어요. 하지만 차장이 손쓸 사이도 없이 화물차들이 밀어댔죠. 퍼시가 도와달라고 기적으로 울렸어요. 교차로에서 일하던 아저씨가 급히 빨간 깃발을 흔들었지만 퍼시가 선로를 바꾸기엔 이미 늦은 뒤였죠. 퍼시는 멈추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조차장으로 밀려갔어요. 삐삐! 조심하세요! 차장차가 완전히 부서졌어요. 퍼시 기관사와 화부는 뛰어내렸지만 퍼시는 꼼짝 못하게 됐죠. 다음날 사장님이 오셨어요. 토비와 데이지가 부서진 조각들을 치웠지만 퍼시는 여전히 꼼짝 못하고 있었죠. 이제 새길 운행은 토비랑 데이지한테 의지해야겠군. 퍼시 너 때문에 얼마나 난처해졌는지 아니? 죄송합니다. 공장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고치고 와라. 화물차 다루는 법도 생각 좀 하고. 퍼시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화물차들이 퍼시 바퀴 아래서 괴로워했죠. 퍼시는 더욱더 난처해졌어요.
사장님은 데이지한테도 엄하게 말씀하셨어요. 난 게으름 부리는 기관차는 필요 없다. 데이지는 부끄러웠어요. 그렇지만 토비한테 퍼시가 사고 난 후로 열심히 일했다는 말을 듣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일할게요. 토비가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그래, 토비가 가르쳐주는 대로 하면 될 거다. 토비는 경험이 많은 기관차니까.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다음 날 토마스가 돌아왔어요. 그리고 퍼시는 수리를 받으러 떠났죠. 토마스는 기뻐하는 애니와 클라라벨을 끌고 곧장 일을 시작했어요. 이제 모두 좋은 친구가 됐죠. 토비는 데이지에게 많은 걸 가르쳐줬어요. 데이지는 혼자서 소를 쫓을 수도 있게 됐죠. 모두들 대견하죠.